네, 안녕하세요. 이번 루갈에서 강기범 역할을 맡은 최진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박성웅입니다. 이번 OCN 드라마 루갈 황득구 역할을 맡았습니다.
루갈에서 한태웅 역할 맡은 조동혁입니다.
안녕하세요. 루갈에서 미나 역을 맡은 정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루갈의 최예원 역을 맡은 한지완입니다.
오늘 어떤 장면 촬영하고 계신가요?
스포일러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저희가 잠입해서 작전을 개시하는 그런 씬입니다.
저희 보스인 고용덕의 집에서 이제 뭐 회의를 하고 고용덕이 없는 상황에서도 또 이제 중간 보스들끼리의 그런 대치 상황.
그냥 다 얘기해도 되는 건가요? 네. 오늘 저희 루갈의 멤버가 될 미나 씨를 구출하는 장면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촬영 시작하셨는데 소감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약간 만화적인 요소도 좀 있고 여태까지 했던 장르들하고는 좀 차별화된 그런 장르여서 좀 걱정되는 것도 있고 좀 호기심이 되게 많이 있기도 한데 본격적으로 이제 세트가 좀 들어가고 그러면 좀 실감이 날 것 같아요. 지금은 사실 저도 기범이에 대해서 더 알아가고 그리고 우리 드라마의 톤을 좀 많이 정리하고 있는 중이어서 예.
최고의 빌런 역할을 또 맡아서 재밌어요. 이렇게 악역 하는 게 평상시엔 그렇게 못하니까. 그래서 지금 재미있게 어떻게 하면 더 나빠 보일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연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일단 너무 춥고요. <laughs> 네, 그리고 저도 많이 기대가 돼요. 뭐 일단 드라마가 일단 액션도 굉장히 많고 너무 재밌는 스토리가 많기 때문에 저 말고 시청자분들도 많이 기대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추운데. 네. <laughs> 네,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진짜 제 첫 촬영부터 너무 기대가 되고 너무나 이제 촬영 날이 늘 항상 있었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들. 네, 그래서 너무 많은 기대와 행복감을 안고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파이팅해서 멋있는 작품으로 여러분께 다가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반이라 조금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하지만 굉장히 재밌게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마지막까지 무사히 사고 없이 재밌게 최예원을 촬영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